안녕하세요.
버스터즈 친구들이고요.
슈퍼엑스 코너를 소개했었어요.
아, 보니하니 맞아. 아.
소개했던 그 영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들어가시죠.
이리 와, 양들아! 우리 괴물 아니야!
가 애니메이션을 생각하고 짜야 되거든요.
와. 안녕하세요, 버스터즈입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하트. 네, 각종 음원 사이트에 저희 수록곡이 선공개가 됐습니다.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버스터즈 별 헤는 밤입니다.
앞으로 이거 틀어놓고 일할게요.
감사합니다. 하트도 눌러주세요. <laughs> 엄마 까투리 화이팅!